레스토랑. 하린아!
어, 왜?
뭐야? 바이바이. 일로 와봐.
나 바닷가에 있는데? 나 바닷가에 있어, 언니야.
여기 앉으면
언니야, 그냥 다른 데 가면 안 돼? 이거 재미없지 않아?
어뽀! 아뽀, 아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뽀, 아뽀, 살려줘!
언니야, 이거 재미없잖아.
살려주세요! 살려줘!
언니야, 이거 재미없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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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푸! 아뿌, 아, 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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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살려줘, 살려줘.
왜 이래? 언니야, 빨리 다른 데 가면 안 돼?
아, 저기요, 살려주세요, 저기요.
아, 너무하다, 진짜.
저기요, 살려줘.
난 나갔다.
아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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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뿌. 아, 아뿌, 어? 잠깐만, 하린이가 뭐 한다고? 어디 있지? 그러고 보니까 하린이. 뭐야?
나는 잼못타 연습해야지.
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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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줘. 켈, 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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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켈라.
나는 그러니까 시프트라고 안 하고 해보겠습니다.
나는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먹을 것이야. 레스토랑. 여기가 옷 입는 곳이구나. 이 남자는 계속 이러고 있네. 어? 깜짝이야. 저 남자 왜 이리 빨라? 왜? 저 남자 왜 이리 빠르냐고. 왜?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
재밌다, 재밌다.
이젠 없겠지? 있는 것 같은데. 조심, 조심. 휴, 없구나. 히히. 다른 데로 가야겠다. <gasps> 이분 왜 이렇게 나를 쫓아다니는 거야?
조용히 하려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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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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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아프, 살려줘요! 살려줘! 살려줘요! 살려줘! 살려줘요!
<coughs> 캘락 캘락. 으, 추워. 하필이면 왜 여기에서.
아, 나 떨어졌다.
살려줘요! 섬에 갇혔어요!
뭔 섬에 갇혀.
살려줘요! 살려, 오, 우와! 아, 우와, 우와, 우와. 살려줘요! 살려줘. 어?
하린이는 말도 없이 전부 다
하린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하린아! 하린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섬에 누가 갇혔어요!
누가 갇혔다고? 괴물이 갇혔다고? 아, 냅두자.
이렇게나 멋지게 옷 입고 여기가 레스토랑이라고 왔는데 아, 살려줘요!
멋지긴 아닌데. 근데 못하겠어.
여기다! 점프! 점프! 우와, 여기가 레스토랑이구나.
아! 떨어졌다.
보라색 그날 산타. 주문.
아우, 진짜 아직도 찐핑크야.
주문하겠어요. 이거 하나 주세요. 왜 안 오지?
언니야, 나 진짜 시프트를 안 끼고 있어. 언니, 한번 내 화면 봐봐. 두두두두 시프트 켜지.
응?
이제 시프트가 안 끼겠습니다. 아, 나 피. 잠깐만.
어?
여기서 시프트.
응, 응, 응. 아, 맛있다. 아, 요즘 아까 주문한 거 왜 이렇게 하나? 아까 전에 또 주문했는데. 아, 진짜. 오.
4분밖에 안 남았다. 오키 하는데 도착.
자, 이제 다른 데로 가볼까? 응? 다른 문이 어딨잖아? 헉! 밑에 뭐야?
우와. 우와, 밑에 놀이공원도 있나봐.
명불허전.
우와. 언니다. 여기 앉아볼까? 이거랑, 이거랑,
나린이는 갑자기 화면을 보니까 하얀색까지 갔다.
마린이 화면을 보면, 으! 하리님 파란색까지 잼못타가 있었잖아.
아, 나 죽겠다. 살려줘, 아린이.
뭐야 이건?
나 여기 피 잘 땄는데.
우리 빙수 뭐야?
아, 원래 이거 피 다 여기. 아, 피 달고 싶어.
아!
어. 나 참는 거다. 아, 나 옆으로 들어도 진짜 못하는데. 드드드드드드. 하린이가 초록색깔이 막.
냠냠냠냠냠. 우와, 맛있다.
나 여기 제일 못하는 곳인데. 아, 나 죽어, 죽어, 이거 죽어. 나 그냥 안 할래, 사요나라 먹고 너 베이베이. 언니야, 1분 남았어. 이제 마무리해야 돼.
안나, 여기 진짜 레스토랑이 맞죠?
언니야, 빨리 와.
너무 맛있죠.
언니야, 빨리 오라고. 이제 가야 돼.
알았죠. 맛있는데.
모든 것을 다 먹다 시뮬레이터에서 마무리하자.
아, 다 먹었다.
괜찮아?
뭐야, 엄마.
코찔찔이들.
넌 코치지.
어, 뭐야, 거미다! 아, 맛있는 거 또 먹고 싶은데.
빨리 와, 나한테 들어오라고.
한이가 뭘 초대했네? 여기가 어디였더라?
학교.
어?
아니야.
오, 맛있다.
아직 35초 남아서 그때까지 다 먹어, 빨리 언니.
오쪼쪼쪼쪼. 그거니 왜? 우쪼.
언니 배 빵빵.
우쪼, 우쪼. 우쪼, 우쪼. 우쪼, 우쪼. 우쪼, 우쪼. 우쪼, 우쪼.
그리고 살 빼.
우쪼, 우쪼.
언니, 우리 스트레칭 해야 돼.
우쪼, 우쪼. 우쪼, 우쪼. 왜 맛있는데 우쪼, 우쪼.
안 돼, 우리 촬영하려면 근육질 있어야 돼.
뭔 근육질이야. 맛있는 건데. 우쪼, 우쪼. 브로콜리다.
아니야, 우리 이제 마무리해야 돼. 가자.
운동은 좋지.
그럼 우리 여러분들 엄마, 우리 촬영 이제 인사만 하고 끝낼게. 그럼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안녕.
좋아요, 안녕, 알림 설정, 안녕. 빠이빠이.
야, 보스 전투!
빨리 가자. 안녕.
안녕, 히나. 쿠키 먹방하고 싶은데 못해요.